한화시스템 2024년도 실적을 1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 매출까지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23.4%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160.3%가 증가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1회전으로 산출이 되고 PBR은 1.6으로 나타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필요하시면 1.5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의 전쟁은 전자전 포함 복합전쟁이라고 제가 표현을 해볼 때 한화시스템은 매우 귀중한 방위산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회사가 소개한 이력을 보면은 2000년에 1월 1일에 삼성전자와 프랑스 탈레스 인터내셔널과의 지분 합작으로 설립이 됐는데 이게 대기업 무슨 구조조정으로 이 한화로 넘어왔죠. 구축함 전투지휘체제, 체계, 열 영상 감시장비, 탐지 추적장치 등 각종 군사장비의 제조 및 판매를 하고 있다고 소개를 하고 있고요. 2016년, 16년이 지나서 10월 10일 한화테크윈이 텔라스 인터내셔널로부터 당사 지분 50%를 추가 취득을 해서 2018년 8월 1일 네트워크 구축 및 컨설팅 서비스, 소프트웨어 개발과 정보 처리 기술에 관한 전문적인 서비스를 주요 사업으로 목적으로 한 한화 SNC를 흡수 합병을 해가지고 지금의 한화 시스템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 한화 시스템에서도 방위산업만이 아니고 기업의 뭐 전산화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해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5월 14일자 오늘 뉴스에 한화 시스템 AESA, AESA라고 발음해야 될까요? AESA 레이더 안테나 첫 해외 수출, 유럽 대표 방산기업에 공급. 매일경제에서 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한화시스템 EU 레오나르도와 전투기용 AESA 레이더 수출 계약, 동일자 조선비즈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전투기용 AESA 레이더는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라고 해서 Active Electronically Scanned Array Radar라고 되어 있네요. 뭔 뜻인지 잘 모르지만은 이런 그 전투기에 필요한 레이더를 수출을 했다. 아주 그 축하에 마지 않습니다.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5,421억 원을 달성해서 전년 동기보다 23.4% 증가했고 재고자산은 24%가 증가했습니다. 매출원가가 약간 낮게 증가했기 때문에 매출총이익이 30.9% 증가했고 판매관리비가 오히려 줄였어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459억 원으로서 120%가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률도 8.5%로서 3.7%가 상승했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가 2,544억 원으로서 34.9%, 매출 증가율하고의 갭이 플러스 11.5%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추론해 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 금액상으로 14.7% 증가했습니다만은 throughput율로는 4%가 내려갔습니다. 매출은 늘었지만은 좀 박리다매까지는 아니더라도 싸니까 좀 매출은 늘었다. 중국 애들처럼 덤핑하는 건 아니겠죠? 운영경비가 6.4% 증가했어요. TOE 생산성은 1.03으로서 전년 동기보다 0.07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Throughput상에는 작년도에는 사실상 적자였습니다. 124억 원. 그런데 75억 원의 영업 흑자를 내면서 160%가 전환이익이 됐습니다. 원가회계 영업이익과의 차이가 무려 384억 원이나 차이가 나는데 이것은 재고자산이 매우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재고자산이 증가한 것을 보면은 상품과 제품은 줄어들었는데 이게 수주산업이다 보니까 지금 재공 중에 있는 게 900억이나 늘었다. 요것이 이제 원가회계의 좀 문제긴 하겠어요. 재고의 증가는 이익의 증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Throughput은 요 재고 이익을 제거해 가지고 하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좀 적게 나오게 되어 있죠. 그리고 또 2024년 1분기부터 재고자산에 유동자를 붙이는데 굳이 그렇게 할 표기가 있을까? 뭔가 제도가 바뀐 것 같은데, 왜냐하면 재고자산은 성격상 절대 고정, 비유동 자산이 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그냥 상품, 제품, 재공품 해도 상관이 없는데 굳이 여기다가 유동자를 왜 붙이는지 모르겠어요. 재공품이 크게 증가했다. 이것 때문에 영업이익 증가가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비성분을 분석했는데 분석하기 위해서 1번과 2번 MC와 OE로 크게 디커플링 하면은 MC 매출원가 재료비는 39.2%, 여기에 이제 상품 매입액 이런 거로 돼 있으면 재고자산, 원재료는 사용액이고, 그러면은 그 재고자산의 변동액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상품 포함 요거까지만 하는 것으로 우선은 인식이 됩니다. 39.2% 매출원가 재료비 증가했고요. 운영경비는 6.4% 증가했습니다. 이 운영경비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게 공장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44%로서 5.3% 하락했습니다. 재료 비율이 상대적으로 5.3% 증가했기 때문에, 상승했기 때문에 여기서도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2차 추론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1단계로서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를 해보면은 총 제조비용 차이가 있는데, 이 차이가 혹시 그 BWCI 증감액 아니겠느냐 해서 그거를 가감해도 역시 크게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면은 이 WCAI가 맞는데 이게 그 무슨 차이인지 요거는 추적을 할 수가 없었어요. PQ 총 제조비용도 결국 동일한 금액으로 계속 차이가 나고 생산재료비도 차이가 나는데 요게 좀 불투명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표상으로는 딱 일치해서 잘 맞히죠. 요 정도는 맞춰줘야 되겠죠. 현금은 맞아 떨어져야 되니까 매출원가만 뭔가 조정할 게 있어서 좀 조정, 나쁜 말로는 조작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운영경비로서 인건비가 1196억 원이 집행이 됐는데 전년 동기보다 11.5% 증가했고 직원 수는 무려 354명이나 더 늘렸습니다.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좀 격려에 맞지 않는 바입니다. 평균 연봉도 1억 원이 넘어섰습니다. 이것도 대기업으로서 입사한 사람들이, 물론 입사한 사람들은 1억을 못 받겠지만은 평균이 1억 200만 원이 됐습니다. 간접 비용까지 다 포함해서겠죠. 본봉만은 아닐 겁니다. 아마. 임금 인상률이 3.1%, 노동 생산성이 올라갔어요. 임금을 올려줬음에도 불구하고 22.2%가 노동 생산성이 상승했습니다. 지급 수수료가 6.3% 증가했고요. 생산성에 대한 정리된 내용 화면 정리해서 천천히 읽어봐 주시면 감사하겠고, 경영평가지표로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이 하락을 했고 스루풋율도 하락을 했어요. 동일 방향이면은 투명회계 가정을 합니다. 레버리지율이 늘었어요. 돈을 더 차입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나머지들은 그냥 참고해 주시고요. Cash buffer, 현금 보유율은 1년에 그 총 쓰는 비용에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뭐 이런 건데, 964%가 증가를 했습니다.
두퐁 ROI로 0.3%, 전년도 0.6%였는데 경영진을 평가하는 지표로서 상당히 성과를 올렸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동일 방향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투명회계 가정을 하는데 이것도 입증을 해야 되면은 원재료 가격이 상승하고 판매 가격은 거꾸로 인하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 가지고 안 되면은 마지막 남은 증거 재고 회전율을 수량으로 산출해서도 재고 회전율이 하락을 했으면은 투명회계 가정은 입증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설명한 것은 칼 포퍼의 반증주의의 논리에 근거를 하고 있다는 것 말씀드리고요. 이 논리 구도를 제가 사회 문제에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원재료 가격이 올라갔냐 내려갔냐 결국 방위산업이기 때문에 비공개인데, 참고적으로 원재료 구입액을 보면은 전년도 대비 22.1% 뿐이 안 돼요. 그러면은 1분기 실적이 연말까지 간다고 한다면은 딱 1분기 실적에 4배를 할 수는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매출 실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년도 1분기보다 22.2% 해당분이 안 됩니다. 이게 근데 연결 기준이에요. 왜 개별 기준의 자료들은 왜 발표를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매출액 또한 유사한 비율로는 낮게 나왔어요. 그래서 나중에 매출 예측할 때 이걸 참고를 할 텐데, 요렇게 조금 낮게 나오면은 그냥 25%라고 봐가지고 단순 4배를 하는 게 예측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납품액은 매출액과 유사한데 이것도 연결 기준으로는 일치를 합니다. 여기 매출 실적이 5,443억인데 딱 일치는 해요. 요거까지는 아주 잘했는데 요게 연결 기준이라는 겁니다. 22억 차이인데 다음 개별 재무제표에 왜 연결 거 자료를 해놓는지 모르겠어. 기납품액은 지금 수주잔액이 약 3년 매출액을 확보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원재료 상승, 그 다음에 판매 가격 내렸냐 올렸냐 이런 것들이 결국 기업 영업이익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또 우리 물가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1, 2차에는 원재료 가격이 다 상승했다고 추론이 되는데, 재고 회전율은 하락하고 또 스루풋율도 하락했기 때문에 순방향인데, 입증은 원재료 가격 상승해야 되고 판매 가격은 하락해야 되는데 입증할 수가 없죠. 그런데 입증은 불가하지만은 충분히 원재료 가격이 올라갔을 거야. 이 한화 시스템을 믿는다면은 이렇게 생각은 든다 이거죠.
그리고 <clears throat> 판매 계획을 하는데 요거는 실제 그 지속적 연구 과제지만은 계획을 세울 때 매출 재료 비율이 그 전체 몇 프로냐, 매출액의 46.9%뿐이 안 된다. Throughput이 53.1%다. 요런 거 비율을 참고해서 요걸 참조해 가지고 예산을 세우는 거죠. 그 다음에 OE 매출액 대비 비율 요거 해서 디커플링 해서 각각 예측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원가 회계는 이게 완전 공산주의처럼 이게 다 그냥 전체주의 같은 거죠. 원가 회계라는 게 뭐 다 그냥 판매관리비까지 다 해가지고 여기다가 또 추가한다면 재고의 증감까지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 자, 원가 회계는 말이죠. 아주 복잡한 세상이에요. 이 자유민주주의에 살면서 좀 단순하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복잡한 거가 지금 아직 지배를 하고 있는지. 제이미 다이먼이 윤 대통령한테 중국하고 디커플링 하세요 했으니까 미군이 철수한다? 뭐 아까 그 Throughput 타임즈에서 했는데 북침을 하면은 자동 참전일 겁니다. 미국이. 저거 아이 괜히 그 트럼프가 그 쓸데없는 말을 해가지고 사람 열받게 만든, 아, 참 죄송합니다. 원가회계 패러다임 예측으로 그 단순 그냥 세배했어요. 아까 그 매입 실적이 22%고 판매 실적도 22%지만 2분기부터 더 나아진다고 보고 그냥 300%. 왜 300%냐? 4배 해야 되는데 이 산식이 1 더하기 프로로 해서 그렇습니다. 이런 게 그 예측할 때 아주 그 필요한 그 중학교 때 배운 수학으로서 산수 수준이지만은 그렇게 하는 게 뭔가 편합니다. 이제 해본 경험으로 그렇습니다. 2조 4천억 정도 할 것 같아요. 이때 매출원가가 2조 916억인데 이 916억이 나오는 그 히스토리는 제조원가서부터 예상을 해가지고 재고가 그대로 20, 40% 계속 늘어난다는 관점으로 봤을 때 이렇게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그거 시행한 결과는 재고를 감안하면은 2조 4천억 정도 되는데 이게 판매 단가라고 그런다면은 아우 개당 240만 원을 팔아야 돼. 아니야, 250만 원 나오잖아. 근데 재고 증가를 그걸 감안하면 이게 적절해.
예, 경리에서는 회계에서는 무슨 네가 장사해봐 마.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세력 싸움에 누가 이기냐 그러면 이제 영업의 입김이 세니까 240 아니다. 이 회사는 경리가 좀 세다고 봤어요. 회계가 240만 원에 그냥 팔어. 그래도 남는 데잖아, 이 사람아. 근데 이게 사실은 재고가 증가한다는 전제 조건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아니 이렇게 좀 싸게 팔면은 영업 이 재고가 늘었는데도 계획보다는 적게 나오네. 그러네. 더 늘렸어야 되나? 이렇게 되는데 2.5%만 더 그러면 영업이 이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게 싸게 팔라고 그러니까는 제대로 좀 비싸게 팔았으면은 좀 남는 건데 이렇게 해가면서 힘들게 또 2.5% 좀 가격을 올려서 팔았다 또는 판매량을 올렸다. 그러면은 이제 간신히 1,800억 원대 영업이익을 맞았다. 그래놓고 연말 회식 때 그냥 회계 책임자하고 또 영업 책임자하고 만나가지고 야, 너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 야, 우리 입사동기끼리 왜 이래, 이게 선수끼리 왜 이래, 좀 뭐 내년에 좀 다시 잘해보자. 뭐 원인도 모르게 대부분 근본 원인을 모르고서 그냥 술로 때우고 그냥 지나는 게 이 세상살이에요. 경험상 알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재고를 24% 줄이면 적자 661억 원이 나올 것이다. 이게 마녀한테 걸려들었기 때문입니다. 원가회계라는 마녀한테 유혹에 미인계에 걸려가지고 이따의 지시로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자, 우리는 유혹에 안 넘어가는 Throughput 회계로 넘어와서 단순 3배, 4배를 했을 때 2조 1685억 원. 그냥 단단위로 얘기해서 216만 8천 원으로 팔면 됩니다. 그리고 요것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매출 재료비로 해도 나온다. 약간 그 가격을 올리는 거다. Throughput율을 53%로 했으니까 내리는 거네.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TVC 기준으로 해서 또 OE 기준도 비슷하게 나오잖아요. 이건 뭐 회계하고 싸울 일도 없고 그냥 영업이 판단할 수 있습니다. 216만 5천 원에 팔아면은 이제 이익이 좀 작게 남지만은 26,500원 뿐이 안 남는다. 더 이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재고 회전율을 더 올리자. 5.7%. 그러면은 이 100만 원 단위로 다시 해서 2조 2,873억 원을 하면은 913억 원 남는다. 이게 현실적인 걸 거다 이게요. 그래서 Throughput 회계 기준은 낮게 나옵니다. 무려 3,760억이나 나오는데 이 재고 증감이 그렇게 그 예측하는데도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통계상 재고가 증가했을 때 원가회계보다 영업이익이 크게 감소했었죠. 그리고 판매가는 원가회계보다 낮게 나옵니다. 재고가 하면은 이게 현실 세계고, 또 Throughput 회계로 하면은 판매 가격도 인플레이션을 완화할 수 있다. 따라서 반대적으로 하면은 재고의 증가는 인플레이션을 유도한다. 시중 물가도 올린다. 이게 그 식품회사라고 그러면은 그래서 소주값 올려야 된다. 그 다음에 무슨 저기 라면값 올려야 된다. 이따시로 얘기가 나오게 된다 이게요. 이것 때문에 재고가 증가하면 다 GDP가 올라간다고 좋아했는데 총선에서 진 이유가 물가가 너무 올라서 그렇다. 이게 다 원가회계에 매몰되어 있기 때문에 총선에서도 졌다. 아주 그냥 제가 비약에 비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네요. 현금 재무지표로서 EAT 세후현금 순이익 968억 원을 벌었습니다. 전년보다 3.7%, 현금 수익률이 3.7%로서 전년보다 올라갔어요. 현금 수익이 더 올라갔다는 얘기죠. 2번에 EMS 영업활동으로 전체 들어온 유입돈은 유입이 아니고 389억 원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최종 1233억 원의 현금이 유출이 됐습니다. 여기에는 비유동자산의 그 CAPEX 자본적 지출이 344억 원 또 투자된 금액도 있고요. 그럼 어디로 돈이 나갔을까? 그 CAPEX에도 투자가 됐는데 어디에 돈이 많이 물려있냐? 그러면은 그 또 차입금까지 1,500억 원대를 빌려가지고 레버리지 14.2% 올라갔는데 이익 배당을 했어요. 500억 원. 아, 이거 지금 현금으로 번 게 아닌데 그 1.9%를 계속 해나가요. 성과에 관계없이. 2023년도에 배당을 하지 않았어야 되지 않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 506억 원은 연차 배당 523억 원 했고 주식 매수 선택권으로 17억 원이 돈이 들어왔는데 이거 직원한테 주식 매수 선택권을 줄 겁니다. 아마 그 이 충성 직원한테. 그러면은 그 직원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현금을 유입하냐, 아니 돈 주고 사냐, 이러면은 조금 그 직원에 대한 그 혜택이 실질 혜택이 아니죠. 이만큼 17억 원 돈이 어디 있어요. 뭐 수십 명이겠지만은 사실은 회사 돈으로 대주고 복리후생비나 또 이런 거로 떨 수가 있죠. 우리는 그런 좋은 그 복지가 좋은 기업에 주식 매수 선택권이 직원들한테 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면은 아주 요거 나름대로 이렇게 해서 또 충성심, 주인의식을 갖게 만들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무상태표를 보면은 기타 유동자산에 계약자산이 포함되어 있는데 금액이 작기 때문에 분석을 할 때 이걸 포괄 제공으로 하지도 않고 또 계정에 숨어 있기 때문에 분석 여건에도 좀 안 맞습니다. 그래서 요걸 좀 알리기 위해서 그렇고, 비유동자산의 무형자산의 크기가 큽니다. 20.8%. 지금 그 전자무기 체제에 들어와 있는 여러 가지 그것이 프랑스 그 탈레스 그 인터내셔널인가 거기서부터 얻은 거, 그러니까 프랑스에도 무기 기술이 엄청 발달되어 있는 나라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런 게 5,400억이나 가지고 있다. 이런 거 좀 알리고 싶어서 그렇고, 그 다음에 유동부채 중에서 기타 유동부채가 무려 1조 한 5천억 가까이 되는데 이게 계약부채가 포함되어 있다. 그거는 아까 수주잔액이 3년치 가지고 있다 하니까 지금 수주는 받았는데 확정계약 해가지고 계약부채로 돼 있는 거. 계약부채가 높다는 건 부채가 높아서 나쁜 게 아니고 이거는 계약을 이행해야 될 부채가 많다는 뜻이니까 좋은 거죠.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거는. 그렇습니다. 주가를 보면은 19,120원으로서 2023년 3월 말보다 5,260억 원 상승했고요. PBR은 1.6으로 상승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46.73% 지분 가지고 있고 한화에너지가 22.8%, 외국인이 6.46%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